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경산시 지역위원장 김기현입니다. 저는 지금 민족사학 영남대학교 앞에 와 있는데요. 오늘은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중앙상임선대위원장님께서 경산 유세 지원 오시기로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내대표 겸 당대표 직무대행 박찬대 인사드립니다. 76년도에 이불 몇 개 싸서 비 오는 날, 아니 눈 오는 날 성남에 가서 중학교도 입학하지 못하고 소년공이 되었습니다. 정치는 새로운 길을 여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나오시니까 어떠셨어요? 좋아요. 말씀 너무 잘하시죠?
잘해 눈물 났다.
그래요?
녹음했다.
아, 그러세요?
엄마가 얼마나 열정을 부리는지 내가 막 감당이 안 된다. 막 온데 다 퍼다 놔주고 막.
감당이
근데 지금 막 녹음했다 또 퍼날린다.
아,
그래가 너무 오늘 게 진솔한 거야.
네.
오늘 게 너무 좋았어.
그렇죠.
듣다가 너무 좀 안 되겠다 싶어 했는데 그때부터가 어릴 때부터 시절 그거가.
오늘 그 박찬대 최고께서 오셨는데 그 평소보다 더욱더 힘이 났던 것 같습니다. 예.
말씀을 되게 잘하시죠?
예, 아, 뭐 원고를 써오셨다고 그 들고도 계시던데, 와, 막힘없이 술술술술.
네.
야, 괜히 진짜 최고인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들어보니까 사실 이 지역에서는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제대로 아시는 분들이 많지 않은데 그걸 조근조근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서 저는 되게 좋았거든요.
예, 맞습니다. 저도 똑같이 느꼈습니다.
네.
너무 편하게 잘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사실 좋은 말을 들어야지 그렇게 막 상대를 비방하거나 이런 거는 사실 서로 다들 싫어하잖아요. 근데 오늘 유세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예, 저도 똑같이 들었었습니다.
아무튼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이고, 별 말씀을요.
네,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힘을 받아서. <laughs> 네.
<laughs> 예, 그러시죠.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경산시 지역위원회 133 유세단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존경하는 경산 시민 여러분, 민족사학 영남대학교 학우 여러분, 대통령이 이 나라의 주인이 아니라 국민이 주인인 그런 세상 한번 만들고 싶지 않으십니까?
국민이 주인인 나라 만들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렇죠. 만들려면 마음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투표를 해야 나라가 바뀔 수 있습니다. 우리 사전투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언젠지 모두 기억하시나요? 네! 언제입니까? 29, 30일 무슨 요일이죠? 목, 금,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 목요일, 금요일 내 손으로 이 나라의 주인이 내가 주인인 거를 확실하게 하는 날 언제요? 29, 30일 이틀을 잊지 마시고요. 대학생 여러분, 특히나 주소지가 여기가 아니신 분들은 사전투표 하시는 게 훨씬 수월하십니다. 가까운 투표소 찾으셔서 신분증만 있으면 어디서든 투표하실 수 있으니까요. 사전투표 잊지 마시고 꼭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민이 주인인 나라를 꿈꿉니다. 지금은 진짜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김기현! 아니야! 김기현! 김기현! 지금은 이재명! 맞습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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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지금 영남대학교 앞에서 막 박찬대 중앙당 상임총괄 선대위원장님의 유세 마치고 이제 마무리하는 길입니다. 아, 오늘 반응이요, 굉장히 뜨겁고 살짝 아쉬운 거는 학생들이 조금 많이 나오는 시간에 저희가 다가갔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은 있었는데요. 앞으로는 학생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시간에 저희가 좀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분위기 너무 좋았어요. 네, 그 말씀도 좋았고요. 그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오렌지 골목을 돌아봤는데요. 사실 학생들뿐만 아니라 상인분들도 많이 환호를 해주시더라고요. 의외의 반응이었어요. 어쩌면 지역의 소상공인들께서도 이번 대선에 굉장히 많은 기대와 희망을 걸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마음을 담아서 저희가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그런 반응을 받았습니다. 경산 킴블리라고 줄여서 말씀드릴게요. 저희 유튜브 운영하고 있거든요. 저희 지역 공약도 올라가고 있는데요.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십시오. 저희 남은 선거운동 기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